여러분, 오늘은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전 재산을 단 하나의 주식에 투자하라는 제안을 받는다면 얼마나 확신이 있어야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90%, 99%, 아니면 100%의 확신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투자의 대가 존 템플턴이 남긴 네 번째 투자 비밀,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수익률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아무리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투자자라도 적절한 리스크 관리가 없다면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존 템플턴은 1930년대 대공황 시기에 투자를 시작해 여러 번의 시장 붕괴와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도 꾸준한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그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라고 경고하며 투자자들에게 항상 리스크에 대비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템플턴이 남긴 세 가지 리스크 관리 격언을 통해 어떻게 위험을 줄이면서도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배워봅시다. 1. 성공적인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이다. 존 템플턴의 첫 번째 리스크 관리 격언은 성공적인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이다입니다. 이 간단한 문장에는 투자 성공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왜 템플턴은 수많은 투자 원칙 중에서 분산 투자를 첫 번째로 꼽았을까요? 그것은 아무리 뛰어난 투자자라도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분산 투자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여러 종류의 자산에 투자금을 나누어 배분하는 전략입니다. 이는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오래된 격언과 같은 의미입니다. 만약 모든 자산을 하나의 주식이나 하나의 산업에 집중한다면 그 분야에 문제가 생겼을 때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반면 다양한 자산에 분산해서 투자한다면 일부 자산이 손실을 입더라도 다른 자산이 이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템플턴은 분산 투자를 여러 차원에서 실천했습니다. 첫째, 그는 여러 산업에 걸쳐 분산 투자했습니다. 기술, 금융, 의료, 소비재 등 다양한 산업에 투자함으로써 특정 산업의 침체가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했습니다. 둘째, 템플턴은 여러 국가에 걸쳐 분산 투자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미국 시장에만 국한하지 않고 전 세계 시장에서 투자 기회를 찾았습니다. 이런 국제적 분산 투자는 지역적 경제 위기의 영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템플턴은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걸쳐 분산 투자했습니다. 주식, 채권, 현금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함으로써 시장 변동성에 대한 노출을 효과적으로 관리했습니다. 넷째, 템플턴은 시간적으로도 분산 투자했습니다. 그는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자하지 않고 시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투자하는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시장 타이밍의 위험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평균 구매 가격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런 다차원적인 분산 투자 전략은 템플턴이 다양한 시장 환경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분산 투자가 단순히 많은 종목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템플턴은 분산 투자는 필요하지만 과도한 분산 투자는 오히려 해롭다고 경고했습니다. 너무 많은 종목에 투자하면 각 투자에 대한 분석과 모니터링이 어려워지고 결국 평균 이하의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분산 투자의 정도는 어떻게 결정할까요? 템플턴은 개인 투자자의 경우 보통 15개에서 20개 정도의 우량 주식으로도 충분한 분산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양적인 분산보다 질적인 분산, 즉 서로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개의 기술주보다는 각기 다른 산업의 5개 종목이 더 효과적인 분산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2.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이다. 템플턴의 두 번째 리스크 관리 격언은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입니다. 이 격언은 투자자들이 자주 빠지는 함정, 즉 과거의 교훈을 무시하고 이번에는 상황이 다르다고 믿는 경향에 대한 경고입니다. 시장의 역사를 살펴보면 거의 모든 투자 버블은 이번에는 다르다는 믿음 속에서 형성되었습니다. 1990년대 말 닷컴 버블, 2008년 주택 버블, 그리고 최근의 비트코인 버블까지 이 모든 사례에서 투자자들은 이번에는 다르다고 믿었지만 결국 버블은 언제나 터졌습니다. 템플턴은 이런 시장의 비이성적 열광 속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버블은 항상 터진다는 역사적 교훈을 잊지 않았고 시장이 과열될 때는 오히려 포지션을 줄이거나 반대 방향으로 베팅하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번에는 다르다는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째, 투자 결정을 내릴 때 항상 역사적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의 시장 상황이 과거와 얼마나 다른지 또는 비슷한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valuation이 역사적 평균보다 크게 높다면 이를 정당화할 충분한 이유가 있는지 신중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둘째, 시장의 과열 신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과도한 레버리지, 투기적 투자의 증가, 미디어의 과장된 보도, 투자 초보자들의 시장 유입 증가 등은 모두 시장이 비이성적 열광 상태에 있을 수 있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템플턴은 이런 신호들을 면밀히 관찰하고 시장이 합리적 수준을 벗어났다고 판단되면 과감히 포지션을 조정했습니다. 셋째, 독립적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중의 의견이나 전문가들의 전망에 맹목적으로 따르지 말고 자신만의 분석과 판단을 갖추어야 합니다. 템플턴은 대중과 반대로 행동하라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대중의 반대로 움직이라는 뜻이 아니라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시장의 비이성적 행동에 휘둘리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투자 원칙을 명확히 세우고 이에 충실해야 합니다. 시장이 과열되고 모두가 쉽게 돈을 벌 때는 투자 원칙을 고수하기가 특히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돈을 벌고 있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두려움, 즉 FOMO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템플턴은 이런 상황에서도 자신의 원칙을 지켰고 결국 이것이 그의 장기적 성공의 비결이 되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템플턴의 격언은 투자자들에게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고 시장의 비이성적 행동에 휘둘리지 말라는 중요한 조언입니다. 시장의 붐과 버스트 사이클은 항상 반복되어 왔으며 이를 인식하고 준비하는 투자자만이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3. 시장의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려 하지 말라. 템플턴의 세 번째 리스크 관리 격언은 시장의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려 하지 말라입니다.
이 격언은 많은 투자자들이 시도하지만 거의 항상 실패하는 행동, 즉 시장 타이밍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시장 타이밍이란 시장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고 이에 따라 투자를 늘리거나 줄이는 전략을 말합니다. 왜 시장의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울까요? 첫째, 시장은 너무나 많은 변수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경제 데이터, 기업 실적, 지정학적 사건, 중앙은행 정책, 그리고 무엇보다 수백만 투자자들의 감정과 행동이 시장의 움직임에 영향을 줍니다. 이 모든 요소를 정확히 예측하고 이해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둘째, 시장은 종종 비이성적으로 움직입니다. 존 메이너드 케인즈는 시장은 당신이 파산할 때까지 비이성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시장이 과대평가되었다고 판단해도 그 상태가 예상보다 훨씬 오래 지속될 수 있고, 반대로 시장이 과소평가되었다고 판단해도 더 오랫동안 하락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장 타이밍을 성공적으로 하려면 두 가지 결정을 모두 정확히 내려야 합니다. 언제 시장에서 빠져나올 것인가, 그리고 언제 다시 들어갈 것인가. 한 가지 결정만 잘못해도 수익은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전문 투자자조차도 이런 타이밍 결정을 지속적으로 정확하게 내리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템플턴은 시장 타이밍의 어려움을 잘 인식하고 있었고 대신 시간 분산과 가치 투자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을 선호했고 시장의 단기적 움직임보다는 기업의 내재 가치에 집중했습니다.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J.P. 모건의 한 연구에 따르면 1999년부터 2019년까지 S&P 500 지수에 투자한 사람이 이 기간 동안 계속 투자를 유지했다면 연평균 약 6%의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간 중 최고의 10일만 놓쳤다면 수익률은 2.4%로 크게 감소합니다. 최고의 30일을 놓쳤다면 수익률은 마이너스로 떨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최고의 날들 중 대부분이 시장이 가장 불안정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났을 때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이 통계가 보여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시장 타이밍은 위험하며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템플턴은 이 점을 잘 이해하고 있었고 투자자들에게 시장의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려는 시도를 포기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타이밍 대신 어떤 전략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앞서 언급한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매월 또는 매 분기마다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방식으로 시장 상황에 관계없이 꾸준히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시장이 높을 때는 적은 수의 주식을 구매하고 시장이 낮을 때는 많은 수의 주식을 구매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평균 구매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가치 투자 접근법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시장 전체의 움직임보다는 개별 기업의 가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템플턴은 항상 기업의 내재 가치와 현재 시장 가격을 비교했고 가격이 가치보다 현저히 낮을 때만 투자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시장 단기 변동성에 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적인 투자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템플턴은 항상 5년, 10년 또는 그 이상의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했습니다. 이런 장기적 시각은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덜 민감하게 만들어주고 복리의 힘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rebalancing 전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함으로써 자동적으로 높게 사고 낮게 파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 시장이 크게 상승하면 포트폴리오 내 주식 비중이 처음 의도했던 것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 원래의 자산 배분 비율로 되돌리기 위해 일부 주식을 팔고 다른 자산을 사게 되는데 이는 결국 높은 가격에 일부 주식을 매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장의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려 하지 말라는 템플턴의 격언은 투자자들에게 시장 타이밍의 유혹을 이기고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장기 투자 전략을 채택하라는 중요한 조언입니다. 시장 타이밍은 이론적으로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에게 손실을 가져다주는 위험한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존 템플턴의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에 관한 세 가지 격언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격언들은 단순한 투자 조언을 넘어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기 위한 필수적인 원칙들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성공적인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이다라는 격언은 위험 관리의 기본을 강조합니다. 다양한 산업, 국가, 자산 클래스에 걸쳐 분산 투자함으로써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방패와도 같아 투자자를 단일 자산의 실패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둘째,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이다라는 격언은 투자자들에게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라고 조언합니다. 시장의 역사는 비슷한 패턴으로 반복되며 이번에는 다르다는 믿음은 종종 버블과 붕괴로 이어집니다. 독립적 사고와 역사적 관점을 유지함으로써 시장 비이성적 행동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시장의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려 하지 말라는 격언은 시장 타이밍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시장 단기 움직임을 예측하려는 시도 대신 dollar cost averaging, 가치 투자, 장기적 관점 등의 더 안정적인 전략을 채택함으로써 더 나은 투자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격언은 하나의 핵심 메시지로 귀결됩니다. 투자 성공의 핵심은 수익 최대화가 아닌 위험 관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템플턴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수익률에만 집중하지만 진정한 투자의 대가들은 리스크 관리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투자 경력 동안 여러 번의 시장 붕괴와 경제 위기를 겪었지만 철저한 리스크 관리 덕분에 이를 모두 성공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투자 환경은 템플턴 시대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합니다. 글로벌화, 기술 발전, 정치적 불확실성 등 다양한 요소들이 시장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템플턴의 리스크 관리 원칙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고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며 시장 타이밍의 유혹을 이겨내는 것. 이것이 바로 템플턴이 우리에게 남긴 소중한 유산입니다. 여러분도 투자를 시작하거나 현재의 투자 전략을 재평가할 때 템플턴의 이 세 가지 리스크 관리 격언을 기억하세요. 수익률만 쫓기보다는 위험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세요. 분산 투자를 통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고 이번에는 다르다는 유혹을 이겨내며 시장 타이밍에 대한 환상을 버리세요. 그것이 바로 템플턴처럼 장기적으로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는 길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존 템플턴의 또 다른 투자 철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